어, 폰 여기 나 챙겼어.
휘슬 있어?
아, 휘슬은 경찰
어두워서 그런가? 어두워서.
시간 됐어? 지금 오십오 분 시작.
철아 여기 있다. 잠깐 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실험 실험 실험. 플레이 하세요 플레이. 어 여기 있다.
나이스 은식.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비!
이거 왜 안 신지 한번
뭐 처먹냐? 어? 딸기 먹어?
어. 너거 저기 있죠?
있어?
응.
여기 여기.
밥 먹고 왔어 근데.
저 저기 있잖아.
나 밥 먹고 좀 더 좀 나중에 먹을래. 그럼 밥 피하지 장윤진.
오늘?
어.
나 내일 병원 가야 되는데.
뭐 맨날 병원 간대.
<laughs>
어, 씨, 어제 오늘 병원 가서 갔어.
갔지?
뭐래?
영수 나이스 비!
뭐래 뭐래?
뼈 안 부러, 뼈 안 부러졌대.
뭐 죽는데?
아니야? 결단해야 되는데, 결단.
응?
결단해야 되는데, 발.
꼭지장이.
나이스 팀.
아, 까비 까비.
나이스 팀! 나이스!
제가 농협인가요?
아 여기 상대 여덟 골 넣어야 돼 지금. 아 무슨 지금 지금 영 대 영 말이 돼?
아이고.
형님 장례식장 직원 가면 얼마나 해줘요, 형님?
감면?
네.
반 해줘.
반 해줘요, 다?
어, 그 추위랑 뭐 빼고 몇 개 빼고.
네. 아, 그 빼고?
어, 몇 개 빼고. 아, 십 대 빼고.
반이면 큰 건가?
어?
반이면 큰 건가? 십 대가 다 아닌가?
아니면 거의 십 대긴 하지.
와, 잘 맞았다.
그죠?
형님, 근데 이번에 제가 계산했을 때 구백 얼마 나왔던데?
우리?
네.
오십 대가 많이 나왔다.
아니면 그건가? 약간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런 건가?
좀 뭐 모르겠다.
어, 그래요?
아우 까비! 장례식장비가 얼마나 해요?
다 합쳐 다 옵션, 그것도 옵션 따라 달라.
아,
음식도 그렇고
형님, 그래도, 그래도 많이 뭐 챙겨주지 않아요, 그래도? 직원분한테 뭐 챙겨주지 않아요?
따로 그냥 감면이지 뭐.
감면?
어, 그리고 화환, 화환 원장님 화환.
아,
그리고 그 영정사진 옆에 환 그런 것도 있고.
아, 진짜 형님?
아,
그러니까 말 안 해도 굳이 해주는 거죠, 형님?
어, 해주는 것 같아 그냥.
아. 아니, 말 들어보면 되게 직원들 신경 많이 써준다고 하길래 장례식장 형님 말 들어보면.
음. 부대 사업팀 직원분들이 신경 써주지.
그러니까요.
나이스!
오, 이런.
강간이.
어제, 어제 맨유 졌던데? 코번트리인가 거기한테?
역전했대.
했어요?
어허.
어제 이거 존나게 쳐먹던데 어제?
승차까지 가서 역전했어.
그러니까 구십 몇 분인가 뭐 아무튼 이거 엄청 쳐먹던데.
용수가 안 보이냐?
저기 저기 요 수비.
용수 센터백이죠.
아니 당연히 용수 있는 거 알지. 근데 안 보인다고 경기 플레이에서.
아.
야 준영아 왜 이렇게 위기를 못 하냐.
<laughs> 아 진짜 안 보인다는 줄 알았죠.
진짜 이 새끼 형이 눈이 사시도 아니고 씨.
<laughs> 아우.
나이스!
야 용수야 오늘 안 보인다. 오늘 안 보여. <laughs> 끝?
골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너무 많다.
내가 말했잖아, 여덟 골 이상 들어가야 된다고.
여덟 골인데 너무 많다.
나 아니야. 내가 들어갔으면 열 골이야, 열 골. 준영아 그치? 우리 들어갔으면 열 골이지? 지훈이 형 세 골, 준영이 두 골, 형 세 골. 벌써 몇 골이야? 여덟 골이다 임마. 똑같이 이제 대환이 형 한번 기분 좋으라고 하나 주고. 아, 또 승용이 형 없으니까 또 허전하네.
말해준 사람이 없어.
승용이가 이게 말로 조져주는 사람인데
그러니까요.
에.
아, 형님 승용이 형 있어야 되는데. 형 영상 찍혔어요, 승용이 형? 그립네 또 승용이 형 또. 형님 출퇴근할 때 차 안 끌고 다니세요, 형님?
걸어다니죠.
발 아프니까?
오 분 걸려, 오 분.
오 분?
어.
자이예요? 그게 몇 동이지? 그 위쪽 그 마트 마트 그 위쪽에 샛길 글로 가면 금방 가던데요?
음.
아 물론
글,
음, 샛길로
거기
그,
다녀.
예.
근데 글로밖에 길 없지 않아, 형님? 아닌가?
안 그럼 어, 맞아 안 그러면 돌아와야 되지 않나?
정문이랑 샛길, 그 주차장 쪽 샛길이 있어.
음. 입주 많이 했어요, 형님?
한 팔십 퍼센트 했을걸?
팔십 퍼센트?
어.
의료원 직원분들 많나 형님?
꽤 많더라, 꽤 많아.
어, 진짜 생각보다?
그 성필 형은 아버지가 거기 사시거든?
어, 성필 형님이요?
점심마다 자러 가고, 어, 나는 점심에 가끔 시간 되면 칼바람 나라 가러 가고.
어. 그 정도 시간, 아, 그 가까우니까.
어, 어, 한 판 땡기고 오면 돼.
아, 한 판?
아, 그러네, 딱이네.
아. 밥은 안 먹어요?
밥 빨리 먹어.
몇 시까지 들어가면 돼요?
우리 오십 분까지.
오십 분. 오십 분이면 오십 분이면 빨리 하면 두 판 다 나겠네.
아니, 두 판, 두 판까지 안 돼.
아, 그래요?
재수 없으면 탈주해야 돼.
아 <laughs> 뒤에 뛴다! 어, 배고픈데?
아, 근데 어린이집이 특혜가 별로 없다면서, 형님, 지원이.
어, 딱히 없을걸?
그냥, 그냥 편리한 거? 가까운 거?
어, 편리한 거 같은 건 없지.
뭐 돈 쪽으로나 그런 건 감면 안 된다면서, 형님.
그건 어차피 나라에서 다 지원해 주는 거라, 어, 따로 받을 건 없어.
아, 그래, 형님? 아. 아, 요즘 어린이집 막 들어보면 되게 비싸다고 들어길래.
집이요?
어린이집은 다 공짜야.
어린이집 진짜 비싸. 다 공짜 형님?
어.
아니, 형님. 뭐냐, 저, 저 뭐냐, 제 조카 다니는데 한 육십만 원씩 낸다는데 달에?
유치원 아니야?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은 틀려.
음.
아, 맞다. 유치원 다르다. 맞네, 유치원이다.
어린이집은 공짜예요, 직원이?
어, 다, 아, 나라에서 지, 지원을 해줘, 어린이집은 다.
맞네.
지원비가 나와.
모든 어린이집이요?
어, 다.
아, 그래요? 오. 몇 살부터 보냈어요? 몇 살 때부터 보냈어요?
몇 살 때부터?
네.
우리 돌 때부터, 한 살 때부터.
아, 아, 맞벌이요? 빨리 보내시는
그렇지, 원래. 복귀해야 되니까.
근데 진짜 형님, 이건 진짜 좋은 거 같아. 어린이집 되는 게 진짜 좋은 거 같아. 진짜. 그럼 육아휴직 다 쓴 거죠, 현?
현주는 썼고, 난 아직 안 썼지.
그러니까 그럼 언제 쓰려고 형님?
나는 걔 초등학교 들어갈 때, 그때 쓰면서 퇴직금 가야지.
들어갈 때? 왜요, 형님?
아, 돈 많이 벌어서, 주식으로.
진짜?
아, 그때까지 돈 많이 벌어서 은퇴각 잡고 있어.
아니, 형님 항상 상승이네. 힘든, 힘든 걸 본 적이 없네. 승경이 형 보면 맨날 나한테 보여주면서, 야, 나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아, 올해는 코인이 좀 많이 올랐어.
근데 코인 좀 어렵, 무, 무섭던데, 좀.
아직도 코인 상승세예요?
지금 조정 받, 받았다가 다시 오르고 있는데, 코인 이제
음.
예.
이티에프 생겨가지고, 이티에프 알아?
그게 뭐야, 형님?
아,
아까 그 메이저 은행들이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고.
어. 아.
어.
코인도 그런,
그래서 이제는 뭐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옛날에 막 코인 뭐, 막,
어.
근데 이게 단타 치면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난 단타 별로 안 치지.
저는 안 치잖아요, 안 치잖아요.
어. 그냥 갖고 있지.
뭐 가만히 있는 엄청 소리 많았는데.
예, 단타는 근데 그, 그 약간 그, 그, 도, 그거 아- 도박 아니에요?
도박.
모르겠다. 단타는 도박이 도박 같아.
그 약간 뭐냐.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잘해 또.
단타는 길게 보는구나. 근데 그 뭐야, 단타는 이제 좀 차트를 보고 계산을 해서 하는 거고.
아니, 뭐, 의료에서는 뭐, 지훈이 형 유명하죠, 형님. 뭐, 형님 그거 잘하시는 걸로. 또 근데 잘하시는 또 한 명 더 있어요, 제 주변에 형님.
어, 그래?
현욱이 형이라고 알죠, 형님?
아, 그 원문단가?
예, 지금 이제 검진과에 갔는데, 그, 그 형도 내년에 퇴직각 보고 있어요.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그 정도로.
Nice 패스.
그 정도로.
이야, 많이 보는구나.
왜냐면, 어, 잘해요.
아, 내년에 퇴직이에요?
왜냐면 의료원 수입만으로, 의료원 수입만으로 부족하니까 따로 투자를 하는 거죠.
아니, 나 말고. 어, 그치. 무조건 투자를 해야 돼.
예. 근데 그 투자가 이제 잘못되냐 잘 되냐는 그건 자기 나름인데.
우리 일 년에 올라야 한 백, 백몇만 원 오르는데
그러니까요.
맞아요.
물가는 훨씬 많이 오르고.
십만 원씩 하면 백이십?
어,
세금도 많이 떼가잖아.
그렇지.
야, 근데 준영아, 우리처럼 좀 가지고 있- 뭐 없는 사람들은 잘 못해. 기존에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잘하더라고.
나는 사고 안 봐야 돼.
예, 그러니까. 맨날 주구, 주구장창 핸드폰 보는 사람 있거든요, 형님?
바짝 바짝!
어.
그거 그 사람들은 진짜 바로 내려가면 빼, 빼고 빼고 막 그렇게 그러더라고, 형님.
아니, 나도 자주 보긴 하는데 건드리진 않지. 보기만 하고.
<laughs>
패스 좋다.
어, 잘 뛴다.
용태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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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나이스 수비.
어,
Good shot, good shot.
몇 대 몇이야 도대체?
사 대 영, 사 대 영.
사 대 영?
그래서 팔 대 영 간다 그랬죠, 형님.
진짜 팔 대 영 하는 거 아니야?
아, 형님.
사 대 영, 사 대 영.
얼마나 됐어요?
지금 십사 분, 십 분 남았어.
안 되겠다. 팔 대 안 되겠다.
어.
육 대 영 본다. 나 오 대 영, 오, 육 대 영.
아, 한 육 대 영 정도 본다고.
아, 이러고 우리가 한 번 더 하는구나.
음, 근처.
지훈이 애기 너무 이쁘니까 형님 또 생각 없으세요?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진짜요?
어, 사람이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애기 너무 이쁘던데, 형님.
다행히 이쁘게 태어났어.
아, 형님. 형님 이목구비랑 이제 형수님 이목구비 있으면 무조건 이쁠 수밖에 없죠. 일단 눈이 너무 이뻐요, 눈이 형님.
어, 맞아.
그쵸, 형님?
어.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여자애들이 확실히 애교가 있어가지고 키울 맛이 나.
네, 형님. 그 남자보다 여자다요?
남자, 남자애들 뺐으면은 화날 것 같아, 나는.
네. 형님 저희 나 저희 남자잖아요, 형님.
음.
남자 하나 있어야죠. 아니에요? 나도 여자 근데 나 같은 나 같은 새끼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나 같은 새끼 키우기 싫어.
나도 형님 절대 싫을 것 같아. 집 가면 백 킬로그램가 드르렁대고 누워있지. 누가 좋아해 부모님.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
그러니까요 형님. 그럼 또 돈 들이면 또 좋아하던데. <laughs>
Good shot, nice!
지금 형님 결혼 언제 하신 거예요 형님은? 몇 살 때?
나?
예.
내가 서른한 살이었나?
서른한 살?
와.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학원, 학원 다니면서 만났어.
아, 병원에서 만난 게 아니에요 형님?
어, 학원에서, 변호사 그 자격증 학원에서.
아, 변호사.
아. 어, 근데 같이 의료선 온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가 먼저 입사하고, 일 년 뒤에 입사했어.
아, 다들 결, 저, 저기 병원에서 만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아, 형수님 친한 사람 다 그만두지 않았어요 형님?
어, 다 그만.
그쵸 형님? 들어보니까 막, 막 다 그만뒀다가지고.
뭐, 아줌마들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그래도 형수님도 픽하기엔 너무 어리지 않아요? 그 나이에는? 아닌가? 애매한가? 아니구나. 육아, 육아휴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친한 사람이 한 명? 그 진검.
아, 아, 거기?
응. 에?
거기 복귀했을걸?
했나? 애기 낳고?
그, 경제, 경제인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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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거기,
친하잖아요.
어, 거기도 좀 친하지.
거기랑 그 누구냐, 혜진쌤인가, 지금 진검?
아, 거긴 그만뒀고.
그러니까 그만 있잖아요.
그치? 어, 그 사람, 그 사람이 정말 웃긴 사람이야.
진짜 웃기잖아요, 형님.
어, 입담이 좋아.
네, 근데 얼굴은 진짜 이쁜데 약간 통통하다면서요.
맞아. 얼굴은 이쁜데 약간 글자 아닌 복권 스타일이지.
네. 근데 그 사람도 한 사건 한다고 했는데. 어, 지금은 외래에 있지 않아요, 형님?
어, 지금 피알에서 돌고 있어.
그쵸, 형님. 왜냐면 검진이 없더라고요, 이제.
어.
아, 장아찌 골 못 넣는다.
한 골 넣었잖아, 그래도.
응?
한 골 넣었어, 정한지.
넣었어?
응.
아, 패스 너무 좋은데?
아, 지금 우리, 우리가 여기가 의료원 맨시티인데 지금?
오, 제트기?
이거 챔스 봤어요 형님? 챔스.
봤지? 시티, 시티래?
와. 와. 아, 승부차기를 왜 못 넣을까 형님? 나 이해를 못하겠네.
시티가 승차이 안
긴장이겠지, 긴장.
그러니까요. 뭐라고 사연지? 어? 사연지?
어.
왜?
응?
뭐라 하지 않았어?
긴장 되겠지, 승부차기.
아, 승부차기.
농협 골키퍼 근데 생각보다 잘 막긴 하네.
누군데 저기? 농협? 뭐 얘기한 거예요?
응. 막을 건 다 막는데 수비가 너무 뚫린다, 농협. 일 대일은 못 막지, 사실.
어, 무르킥.
한 번 더! 나이스!
오, 못 맞았는데.
월요일도 똑같이 그럼 월요일도 계속해요?
목요일날. 대회는 목요일.
아, 좋다.
월요일은 안 하고요?
월요일에 쉴 거야, 우리.
음. 그때까지 한번 힘들어서 먹었을까요?
Good shot!
끝났대.
이십오 분인데, 이십.
이십 분 아니야?
이십오 분. 이십오 분 하기로 했어. 아, good shot. 어, 막을 건 다 막아. 농협에서. 나이스 슈팅! 사 분 나와, 사 분.
영호 형 심심하겠다.
고기 사줄까? 쉬어야 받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어이 누구랑요?
먹질 않았어, 장호 형.
배드민턴 회식.
아, 아.
먹지도 않았어.
세 병 마신 거, 세 병 마신 거.
배드민턴 어디서 해요?
배드민턴 여기 홍성초등학교라고 클럽, 클럽끼리 다 달라.
아, 아깝다.
아, 의령 클럽이 따로 있는 건 아니죠?
의령 클럽도 있어. 다시 한다고 하더라고. 아, 카톡 왔지?
어, 있긴 한데 잘 안 모여.
그지?
근데 이제 다시 모인다는데.
응, 다시 모인다고 하더라. 배드민턴 들어올래, 준영아?
저요? 의령, 음,
배드민턴 좋아하잖아, 치는 거.
좋아하는데 홍성초가 어디?
어.
저는 차가 없어가지고.
광주 말고 의령 클럽, 의령 클럽.
예전 동아리 그 있어.
의령 동아리 따로 있어.
축구처럼.
그건 어디서 해요?
거기 홍주 장애인체육관 여기 바로 옆에.
근데 이 주에 한 번씩밖에 안 해, 그거.
다른 보드게임 하, 하지 말고 배드민턴 운동하자, 같이.
그런 건 안 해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올 사람들 많아.
이 주에 한 번?
어. 친목도 가는 거지 뭐.
라이트, 어, 와, 나이스!
와, 미쳤다, 잘했다.
용태!
제, 제 실제는 안 뛰어.
용태 형 내가 테이핑 해줘서 그래.
어, 미안, 미안.
아, 더러워.
미안, 미안. 그런 소리는 잘 듣네, 형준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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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안 하네. 땅 연습한다더니. 킥! 킥 연습 안 하네.
아이고.
아!
아우.
아산이 한 골도 못 넣었나?
네.
다시 말해.
콜, 콜은 되게 좋은데 못 넣었어요.
깼어. 아, 그거 못 먹겠더라, 야.
근데
저기 위에 심판 있잖아.
상대방 뛰기 싫어하는 것 같다, 별로.
심판이 끝내야지. 내가 어떻게 끝내.
몇 분인데 심판 어딨어?
일 분 남았어, 아직.
끝났다.